좀 거슬릴 정도로 뜨거워요. <laughs> 이 열기가 이제 몸 전체로 퍼지니까 어, 필살기 맞는 것 같아요. 네.
십육 렙입니다. 이십 초 때 한번 들어가 보는 건 어떠세요?
네, 한번 노력해 볼게요. 아, 마지막엔 순위 생각할 겨를이 없었어요. 너무 더워서. 아, 이런 더위 처음인 것 같아요.
위 스폰서는 구독구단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Watching, how are they responding to this great battling?
I'm telling you, Nick, the emotion's starting to bubble over down here in the
평소에 어떻게 일찍 일어나시나요?
어, 아니요, 규칙적이진 않는데 여름엔 좀 해가 일찍 떠서 일찍 일어나는 것 같아요.
아, 네. 아.
아, 오늘 운동은 타바타 운동이라고 해서 시간 안에 꾸준히 반복되는 동작을 해서 힘든 거를 좀 참아내는 게 이제 레이스카에서도 이제 더위를 조금 참아낼 수 있는 정신력을 좀 길러주는 그런 운동이어서.
Just going to want to twist, right? No twist. 고정. Okay. All the way up and then up. Okay. And then same thing, hip back, no twisting of the shoulder, and then up. Okay. And then 우리 이쪽인데, 아, 맞아요. 아, 좋습니다.
엄청 힘들어 보이시더라고요.
네, 옆에 보셨잖아요. 너무 힘들어요. 네.
더구나 마스크까지 끼셔가지고 숨까지 차니
근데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꼈는데 하나 좋은 점은 핏 안에서 그 뜨거운 열 그리고 자동차 배기가스 이런 게 들어오거든요. 그런 갑갑한 상황을 평소에도 좀, 네, 심하진 않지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면은 뭐 그런 것 같아요.
간접적으로 긍, 긍정적인 마인드.
네.
저희가 지금부터는 GAMA에 가서 훈련을 시작할 거거든요.
네.
본격적으로 더위와의 싸움을 이기기 위해서 제가 또 하나 필살기를 준비했으니까 딱 그, 네.
네. 제 생각엔 필살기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왜냐면 그 스톡카 내부의 온도가 정말 상상을 초월하거든요.
네. 네. 엄청 약할 수도 있으려나?
<laughs>
가서 시뮬레이터를 타서 훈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최민 선수 그 머리 짧으신 것도 더위와 관련이 있나요?
더위보다도 운동을 아, 아침, 오후, 저녁 이렇게 나눠서 최소 세 번 정도 매일 했었거든요. 그러면 뭐 여름에 땀 흘리고 이러면은 씻고 바로 이제 다음 준비를 하고 이럴 때 간편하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한번 길러 본 적이 있어요.
응. 응.
욘사마가 한참 히트 칠 때 있잖아요.
아, <laughs> 네, 네.
욘사마 따라서 머리를 한번 길러본 적이 있어요. 제가 포뮬러 레이스 처음 국내 무대에 데뷔할 때 이천이 년이죠.
응.
그 사진을 친구들한테 보여주면은 내가 한번 길러볼까 이러면 기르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laughs> 궁금한 게 팔목에 여기 문신은 뭐예요, 그거?
<laughs> 문신을 할 때는 나만이 이 의미를 좀 가지고 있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팀에 들어오면서 그 희열 지프님 있잖아요.
응. 네, 네,
그분이 이게 뭐냐고 되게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인디 오백에서 우승을 하면 받는 트로피가 있어요. 보브 워너 트로피라고.
네.
그 트로피를 저는 너무 갖고 싶고, 그 의미는 인디 오백에서 우승을 한다는 거죠.
음.
제 레이싱 인생에서 궁극적인 목적은 인디 오백에서 우승을 해보는 것이기 때문에 항상 마음에 담아두고 있었어요.
네.
올 시즌 초에 국내 스톡카 시합과 인디 라이츠를 계속해서 하느냐를 놓고 이제 좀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고민 끝에 무산이 됐어요. 그러면서 국내 무대로 이제 다시 유턴을 하게 된 거죠. 내가 가야 될 길이 거기라는 그거를 좀 의미를 새기고 싶었고, 그 트로피가 특별한 이유는 동그란 무늬들이 매년 우승자들 얼굴을 트로피에 새겨져요.
음.
그리고 그 대회 자체가 백 년이 넘었거든요.
아.
그래서 그 트로피에는 백 명이 넘는 선수들의 얼굴이 박혀 있어요.
네.
근데 제가 백 개를 다 박을 수는 없어서 인디 오백에 들어갈 수 있는 그리드의 제한이 서른세 명이거든요.
아. 네.
그래서 서른세 명의 얼굴을 넣고 이 위에 있는 이 사람은 이 체커기를 날리는 오피셜인 거죠.
네. 네. 아. 최해민 선수, 지금 GAMA 시스템 여기 시뮬레이터를 타러 왔는데요.
네.
저희가 무리하게 조금 요구를 했습니다.
네.
슈트를 입고 더위에 훈련을 하기 위해서 잘 가져와 주셨는데, 네.
네. <laughs> 네, 갖고 왔습니다.
지금부터 이거를 입고 더위와의 싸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톡카만큼은 아니겠지만 이거를 슈트 등에
네. <laughs> 음.
핫팩입니다. 붙이는 핫팩이기 때문에 옷에다 붙여가지고 타시면 조금 더 더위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고 온도 육십삼 도, 칠십 도까지 올라간다니까 해볼게요.
네. 네.
<laughs> 어느 피디님 아이디어죠?
이거요? <laughs> 너무 뜨거우시면 화상 입을 수도 있으니까 말씀하세요.
네. 지금 이렇게 입고 밖에 나가서 땡볕에 차 안에서 운동을 하는 그 정도 아니면은 사실은 네, 거뜬할 것 같아요.
네.
네.
화끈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가마가 축이 있기 때문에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가고 땀이 나거든요.
네. 제가 지난번에 슈퍼레이스 심 레이스 할 때도 반팔 반바지를 입었는데도 오래 하니까 땀이 나더라고요.
네. 네. 반바지. 오십 분 정도 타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분.
핫팩이 생각보다 이게 좀 거슬릴 정도로 뜨거워요. <laughs> 네.
아, 진짜요?
이 열기가 이제 몸 전체로 퍼지니까 어, 필살기 맞는 것 같아요. 네.
십육 렙입니다. 이십 초 때 한번 들어가 보는 건 어떠세요?
네, 한번 노력해 볼게요.
아, 제가 사실 열에 좀 많이 약한 것 같아요.
아, 마지막엔 순위 생각할 겨를이 없었어요. 너무 더워서. 아, 이런 더위 처음인 것 같아요.
어떻게 견뎌낼까. 큰 숙제인데 우선은 한번 부딪혀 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트레이닝 샷, GAMA 시뮬레이션으로 해봤는데 시합 때 어떤 느낌일지 좀 예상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정신무장을 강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유튜브에 미국
붙이고 달려야죠.
알았지? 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 조금 일찍 제가
네.
잠을 못 자가지고.
아, 아, 좀 피곤하시구나. 그래서 여기서부터 세우시면서 천천히 올라오실 거예요. 천천히 올라오실 거예요. 특별히 아프시거나 그러진 않으세요?
네, 근데 제가 테스트를 갔다 왔거든요.
네네.
발목을 이렇게 많이 꺾어서 이렇게 대기하는 동작이 있는데 이때 여기 근육이 뭉, 뭉친다고 해야 되나요?
네네. 앞쪽에서 조금
쥐가 난다고 해야 되나요?
아, 여, 이쪽?
네, 예전에는 제가 이런 부분을 많이 놓치고 지냈는데요. 어, 한번 운동을 하다 부상을 당하고 나서는 강한 그런 레이스나 이런 걸 하기 전에 준비하는 과정과 익스트림한 상황을 활동을 한 다음에 뭉친 근육이라든지 이런 자세를 좀 풀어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지금 알고 있어서.
최혜민 선수님께서는 운동을 되게 잘하세요. 필라테스뿐만 아니라 크로스핏이나 아니면 요가나 혼자서도 러닝이나 되게 많이 하세요. 되게 잘하시는데 심지어 열심히 하셔서 운동하실 때마다 약간 저는 되게 수업할 때 되게 재밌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그냥 막 이상하게 얘기해도 되게 찰떡같이 알아들어주세요. <laughs> 운동을 하면서 그 약간 이렇게 올라가시는 게 보여서, 그리고 약간 저한테 많이 물어봐 주시고 제가 또 아는 한도에서 얘기해드리면 그걸 적용해 주셔서 저는 되게 어, 감사하면서 수업하고 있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어요.
네. 뭐 전략을 뭐 솔직히 다 말씀드린다면 이번 첫 경기는 정말 경쟁이 아닌 오롯이 저 자신과 열과의 싸움인 것 같아요. 이 레이스를 오래 하다 보니까 시합이 어떻게 전개될 거다 이런 게 좀 감으로 오기는 하는데, 제가 이번 테스트를 다녀와 봐서 이제 느낀 바로는 아, 그 열이 정말 정말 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안전하게 어, 차가 이제 데미지 없이 저도 정신이 멀쩡하게 레이스를 피니시하는 게 일전의 목표고요. 그래서 일전이 잘 돌아간다면은 거기서 이제 발판 삼아서 이전은 조금씩 저의 어떤 기량을 선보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있어봐. 당연하지.
이 스폰서는 구독구단과 함께합니다.